3월 31일 먼저 보는 제민일보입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초중고등학생 540만 명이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을 합니다. 고등학교 3학년과 중학교 3학년부터 4월 9일에 온라인 개학하고 나머지 학년은 4월 16일과 20일에 순차적으로 원격 수업을 시작합니다. 교육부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발생 현황과 감염 통제 가능성, 지역 간 형평성 등을 고려한 결과 등교 개학이 어렵다고 판단해 학교를 온라인으로 개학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고3 학생들의 개학이 4월 9일 이후로 연기되면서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1월 19일에서 12월 3일로 2주 연기되고 대입 수시 학교 생활기록부 작성 마감일도 8월 31일에서 9월 16일로 16일 늦춰집니다. 제민일보는 올해로 72주년을 맞은 제주 4.3의 가치를 세대 전승하기 위해 4.3의 주요 성과와 과제를 5회에 걸쳐 보도합니다. 오늘은 세 번째 순서로 2013년 8월 2일 제주 4.3 희생자 유족회와 제주도 재향경우회 간 화해와 상생을 선언해 수십 년간 이어진 이념 논쟁을 끝내고 화합의 시대를 열어가는 국민 통합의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이어 4.3 유적지 체계적 관리와 유해 발굴, 신원 확인과 희생자 유족 추가 신고 등 산적한 과제에 대한 해법을 모색해봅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민일보 사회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불안과 후유증까지 겹치면서 제주 소비자들이 느끼는 현재 경기 상황이 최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 제주본부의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를 보면 3월 제주 소비자 심리지수는 70.2로 2월 92.3에 비해 22.1포인트나 급락했습니다. 현재 체감 경기도 말 그대로 바닥 수준으로 현재 경기 판단 CSI는 28로 전달 59보다 31포인트나 떨어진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제민일보와 한라일보, JIBS가 공동으로 4.15 총선 제주시 갑 선거구 국회의원 후보들의 토론회를 진행했습니다. 국회의원 후보자들은 송재호 후보 부친의 4.3 당시 대동청년단 활동을 두고 설전을 벌였고 제주공항 이전 문제와 4.3 특별법 시행령 개정 등 제주 지역 현안을 놓고 의견차를 보였습니다. 총선 합동토론회 방송은 오는 4월 6일 오후 8시 30분 제민일보 홈페이지와 페이스북, 유튜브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민일보 정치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전국 지방직 소방공무원 5만 2천여 명이 4월 1일을 기점으로 국가직으로 전환됩니다. 소방공무원이 국가직에서 지방직으로 이원화된 지 47년 만이며 각 광역 시도의 재정 여건에 따라 인력과 시설, 장비 등 균등한 소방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스템 마련의 토대가 될 전망입니다. 소방공무원 국가직 전환으로 사건 사고 현장에는 거리 중심으로 가까운 출동대와 관할 출동대가 동시에 출동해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됩니다.
해양수산부는 제주도의 첫 등대인 우도 등대를 4월 이달의 등대로 선정했습니다. 우도 등대는 높이 16m의 원형 등대로 매일 밤 20초에 한 번씩 불빛을 반짝이며 50km 떨어진 바다까지 비춰 제주도 동쪽 바다를 항해하는 선박의 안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우도 등대의 역사는 러일 전쟁을 일으킨 일본이 원활한 군수물자 수송을 위해 1905년 우도 남쪽 산 정상에 등간을 설치해 운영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내일자 제민일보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먼저보는 제민일보였습니다.